생각이 많으면 병이 됩니다. 이 나이에 꼭 알아야 할 이유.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걱정이 사라집니다. 이상하죠? 나이 들수록 생각이 더 많아집니다. 자려고 누워도 눈이 안 감기고 오늘 한 말 괜히 했나? 자식 걱정, 건강 걱정이 줄줄이 이어집니다. 문득 몇 해 전 생일날 자식들이 전화 한 통 없던 날이 떠오릅니다. 내가 먼저 해준 건 많은데 정작 고마웠단 말 한마디 못 들었을 때 그 서운함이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습니다. 젊을 땐 웃어넘길 일도 나이 드니 오래 마음에 머물더군요. 밥맛이 없고 사람 만나기도 귀찮아지고 웃음보다 한숨이 먼저 나옵니다. 혹시 지금 이런 마음이라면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생각을 줄여야 합니다. 그냥 두면 생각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밤을 새우고 몸까지 병들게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창문을 열고 바람을 쐬세요. 천천히 걷고 손으로 흙을 만지고 작은 일이라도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몸을 맡기세요. 머리를 비우는 건 어렵지만 몸을 움직이면 마음이 따라갑니다. 내 마음이 잔잔해야 하루가 편안합니다. 생각을 비우는 건 나이 들수록 가장 좋은 건강 습관이 됩니다. 생각에 끌려다니면 불행이지만 생각을 다스리면 그 순간부터 행복이 시작됩니다.